근데 사실 우리가 전에 한미 FTA 협상을 할 때 전문직 비자 쿼터를 좀 늘려달라는 사실 안건이 협상 테이블에 올라갔었거든요. 근데 그때 미국 쪽에서 받아들이질 않아서
이번에는 좀 다를 거라고 보죠.
음,
왜냐하면은 제조업의 재편성 과정에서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보는 거죠. 다만 이제 조금은 아마 다를 게 이제 비자의 신설이라든지 쿼터를 아예 증가를 시키는 거는 입법부의 승인이 반드시 필요하거든요.
음,
근데 이렇게 되려면 시간도 굉장히 소요가 되고 그거에 대해서 해줄지 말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장기적으로는 해줄 수는 있겠지만 근데 이게 이제 주 의회에서 이제 아마 부닥칠 확률이 높은데 그래서 이번에는 아마 대통령 행정명령 정도로 가능한 그러니까 어떤 단기적인 허가 제도 그래서 파일럿 프로그램 같이 일단 시행성으로 하나가 나와서 그런 식으로 일단은 보내주는 게 일단은 좀 긴급한 용도로도 쓰이면서 그게 가능한 조건일 것 같아요.
음, 음.
왜냐하면 그 공장을 처음 시동 가동시키기 위해서는 필수 불가피한 상황이니까.
그러니까요. <laughs> 네.
네. 그러니까 이거는 안 해주고 말고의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. 어쩔 수 없는 양보인 거죠.